사진 찍으니까 애들이 다 안녕해준다.
第剩下两只点哪里？
이렇게 발, 발 씻는 분수가 있는 걸 보니 여기는 모스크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빵블입니다. 말레이시아의 세 번째 날이 밝았네요. 어, 오늘은 그 쿠알라룸푸 근교에 말라카라는 도시에 가려고 이렇게 아침에 일찍 그 버스 터미널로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말라카 가는 버스 표도 구매를 했고, 아, 이제 이렇게 뭐 여행의 달인의 경지에 오른 저에게 있어서 이 버스표 구매하는 거는 정말, 와, 이게 뭐 영상으로 찍을 가치도 없이 쉬운 일이네요. 영어로는 piece of cake라고 하죠. 아, 이제 말라카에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은데, 어, 확실히 조금 수도가 떨어지니 말레이시아의 전통 가옥들이 눈에 보이네요. 아닌가? 폐가인가? 와, 이 말라카가 은근히 머네요. 원래 열두 시에 도착해가지고 점심 먹는 게 목표였는데, 아, 한 두 시쯤이나 도착할 것 같아요. 버스가 연착돼가지고 늦었습니다. 물론 버스 연착은 삼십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 한 시간 반은 저의 게으름 때문에 늦은 게 더 크긴 한데, 어, 저는 뭘 먹으러 왔냐면 요 바쿠테라는 음식을 먹으러 왔거든요. 와, 주문한 바쿠테가 나왔습니다. 빨리 나왔네요. 요게 이제, 어, 말레이시아에서만 볼 수 있는 중국 음식이에요. 짜장면처럼. 약간 한국의 갈비탕 느낌이 나는 음식이라고 하고, 그리고 요거 아이스티까지 해서, 어, 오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. 와, 이 모든 게 오천오백 원이라니 진짜 저렴하기는 하네요. 어떤 느낌이냐면 한약, 한약 맛이 나는 갈비탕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이것도 한국 사람이라면은 입맛에 안 맞기는 좀 어려운 음식 같습니다. 고기 자체는 갈비탕보다는 조금 더 뻑뻑한 느낌이 나네요. 아, 이게 양이 좀 적, 적구나. 양이 많아 보였는데 제가 돼지처럼 다 먹은 게 아니라 양이 적어서 그렇습니다. 이렇게 오해하시지, 오해하시지 않길 바라게요. 오, 길거리가 갑자기 예뻐졌습니다. 이제부터, 여기서부터는 관광지다, 이 자식들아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말라카라는 도시는 도시 전체가 세계 유네스코에 지정이 되어 있는 도시라고 해요. 근데 딱 제가 거기까지만 알아봤고 그 이상은 잘 모르겠습니다. 저, 저 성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은근히 힘드네요. 오, 어, 무슨 비석 같은 게 있는데 이거 해적 표시인데? 오, 야, 여, 여기 멋있네. 여기가 사진 포인트구나. 다들 여기 모여있네. 멋있다.
이미 칠이 다 벗겨진 그 오래된 성벽에 둘러싸여 있는 이 느낌이 약간 웅장하기도 하고 좋네요. 요 성 근처에서 보이는 파노라마 view도 나쁘지 않습니다. 와, 여기 <laughs> 말레이시아의 초딩들이 현장 학습을 오는 곳인가 봐요. 와, 엄청 많다. Hi. <laughs> 어, 사진 찍으니까 애들이 다 안녕해준다. 언제까지 안녕해야 되지? <laughs> 와, 정말 이국적이다, 이국적이야. 여기가 그 말라카에서 가장 유명한, 어, 장소입니다. 저, 저 교회. 저게 뭐 네덜란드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뭐 네덜란드 뭐 아무튼 뭐 모시기라고 하거든요. 이야, 저쪽에서 다리를 건너면 반대편 길은 진짜 또 다른 느낌이네요. 이 네덜란드 광장 반대편 길에는, 아, 이거는 무슨 느낌이지? 약간, 아, 아무튼 예뻐요. 아, 근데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막 다 뭔가를 먹고 있어요. 저게 뭐지? 약간 빙수처럼 생기기도 했고, 챈돌? 잼, 배살? Hello. 뭔가 이게 다 챈돌이라는 걸 먹고 있거든요. 저거 하나 먹어볼까? 엄청 저렴해요. 천팔백 원, 이천 원도 아니에요. 어, 이렇게 챈돌이라는 걸 바로 한번 시켜봤습니다. 약간 위에 아이스크림을 올려주고 밑에는 팥이 들어가 있어요. 팥빙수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맛은 완전 다르네요. 팥빙수의 팥은 엄청 달잖아요. 여기 팥은 달지 않아요. 그냥 시루떡에 올라, 올라가 있는 팥 느낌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초록 색깔 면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. 약간 콩국수에 들어가는 면 같기도 하고, 뭐 아무튼 이게 전반적으로 맛이 나쁘진 않습니다. 와, 여기는 길거리 버스킹도 중국 노래를 하네요. <laughs> 말레이시아 가면은 한국 노래 케이팝 엄청 많이 들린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아예 무슨 중국 노래밖에 안 들립니다. 식당에서도 중국 노래, 길거리 버스킹도 중국 노래. 와, 진짜 풍경 하나하나가 다 중국 느낌 난다. 아, 진짜 말레이시아 오길 잘했다. 말레이시아에 오면 정말 여러 가지 문화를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와, 영락없는 중국 느낌이 나는 거리네요. 에너지를 다 소비해버려가지고 커피를 마시러 왔거든요. 카페가, 아, 약간 느낌 있네요, 진짜. 카페가 약간 느낌 있지 않나요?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카페는 거의 다 이제 음식과 커피를 같이 판매를 하는 것 같고, 근데 뭐 커피만 따로 마셔도 딱히 눈치 보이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
여기 중국식 절이 있어가지고 여기 들어가 보고 싶어서 왔는데 아쉽게도 문을 닫아버렸네요. 길거리에 사람들이 지금 다 없어졌어요. 아, 불안, 불안하게 왜 이러지? 또 여기는 뭐지? 아, 아 여기가 사원이구나. 아이 바보. 여기가 사원이었어. Hello. Can I take video?
安迪，剩下两只点哪里？
아, 역시 이 한국식 절과는 정말 분위기가 다르네요. 그리고 이 중국식 절에 오면 정말 향냄새가 많이 납니다. 와, 절 내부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야, 근데 진짜 화려하긴 하다. 와, 여기 다른, 다른 종교 건물이 하나 더 있어요. 무슨 종교지? 무슬림, 무슬림인가? 근데 한편으로는 되게 신기하네요. 바로 옆에는 절이 있고 또 바로 옆에는 이런 이슬람 그런 사원이 있다니. 이렇게 발, 발 씻는 분수가 있는 걸 보니 여기는 모스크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와, 여거는 힌두교 같거든요? 여기 안에 또 다른 종교 건물이 있네요. 아, 진짜 색다르다, 색달라. 정말 이 짧은 거리에 세 개의 다른 종교 건물들이 이렇게 모여 있다니. 와, 정말, 정말 신비한 경험이네요. 십 분 전에는 불교 사원에서 중국계 사람들이 기도 드리는 걸 보고, 오 분 전에는 말레이시아계 사람들이 그 무슬림 그 기도를 드리는 걸 보고, 또 방금은 인도계 사람들이 힌두교 기도 드리는 걸 봤어요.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또 있을까요? <laughs> 신비한 경험이었습니다. 요거는 와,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이 말라카 여행의 하이라이트, 어, 유람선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 밑에 유람선 보이시죠? 저걸 타고 이 강변을 따라서 야경을 좀 구경하려고 해요. Thank you. 어, 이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최대한 앞쪽 창가 자리에 앉겠습니다.
Masih dikekalkan di asal dan dinamakan.
와, 유, 유람선은 백 퍼센트 만족입니다. 그 하천 주변이 완전 알록달록 형형색색에 꾸며져 있어가지고 이제 조명 같은 거 보면서 멍 때리고 타고 있으니까 삼십 분이 그냥 훅 지나가 버렸습니다. 어, 이제 저는 다시 쿠알라룸푸르로 돌아가야 되는데 또 돌아가는데 한참 걸리겠네요. 일단은 오늘 영상은 아마 여기서 마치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내일 또 뵙겠습니다.